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올리브영에서 판매하고 있는 모델링 팩 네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영상입니다. 쿨링감이 정말 좋더라고요. 진짜 피부 밝아진 거 여러분들 눈에 보이시죠? 너무 좋은데요? 수분 라인도 한번 구매를 해서 사용해보고 싶어요. 피부에 발랐을 때 조금 불편하네요. 양은 진짜 널널해요, 여러분들. 너무 사용해보고 싶었거든요. 달바 제품. 뭔가 조금 말랑말랑해서 단단하게 좀 바르기 조금 불편했다? 저는 재구매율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미래의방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올리브영에서 판매하고 있는 모델링 팩 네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이 모델링 팩 네 가지를 어떻게 선별했냐, 올리브영 직접 가서 직원분한테 제일 판매가 많고 인기 상품인 모델링 팩 네 가지를 추천해달라고도 말씀을 드렸고, 이미 올리브영 가기 전에 제가 사전조사도 어느 정도 하고 간 상태라서 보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디 올리브영에 가서든 만날 수 있고 제일 판매가 잘 되고 있는 상품 네 가지를 추려왔으니 오늘 집중하시면 모델링 팩 어떤 거 사야 되지? 올리브영 안에서 이렇게 검색하고 그러시지 않으셔도 된다는 영상입니다. 오늘 제가 사용해보지 못했던 모델링 팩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사용을 해보고 발림성은 또 어떤지, 가격대는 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떤 효과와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사용해보려고. 첫 번째는 메디힐 더마 모델링 팩 마데카소사이드 제품 먼저 사용해볼게요. 제가 또 이 메디힐 제품과 같이 광고했던 여력이 있잖아요. 이 모델링 팩 제가 정말 잘 알거든요. 제가 이 메디힐 모델링 팩 전 라인을 다 사용해봤는데 티트리랑 마데카소사이드 이 두 가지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사용하기 너무 편하고 구성품도 탄탄하게 잘 들어있을 뿐더러 쿨링감이 정말 좋더라고요. 제품을 처음에 딱 뜯으면 스파츌라가 정말 하드한 타입이라서 말랑말랑 거리지 않아서 바를 때 아주 편하게 바르실 수 있어요. 상자 안에 이렇게 팩볼이 들어있고 안쪽에 이제 모델링 팩 가루랑 그리고 모델링 팩 사용하기 전이나 후에 바를 수 있는 앰플이 들어가 있어요. 이 제품 또 마데카소사이드로 전 제품 라인들별로 모델링 팩 효과에 맞는 앰플이 다 각각 들어있거든요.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사용할 수는 없었는데 이번에 기획으로 상품이 제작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지긋지긋한 잡티 고민의 확실한 흔적 진정 효과에 좋은 마데카소사이드 이 패드가 들어있네요. 사용하기 전에 패드를 한번 닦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느끼는 건데 메디힐 제품은 구성품이 진짜 꽉꽉 들어있는 느낌이 확실하게 들거든요. 모델링 팩 사용하기 전후의 케어를 확실하게 해줄 수 있게 구성품이 가득가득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해봅시다. 일단 이 구성품 안에 들어있는 이 지긋지긋한 잡티 고민에 확실한 흔적 효과를 볼 수 있는 이 패드로 먼저 피부결을 정돈해줄게요. 이 거즈 홀 사이사이에 뭔가 각질이 잘 껴서 닥터할 때 정말 쓰기 좋을 것 같은 느낌? 모델링 팩통에다가 이렇게 가루 타입을 다 넣고, 메디힐 모델링 팩 제가 정말 많이 사용해봤잖아요. 최대한 밑으로 최대한 털어서 사용해주셔야 돼요. 일단 공기를 좀 만들어서 아래로 최대한 떨어뜨려주세요. 모델링팩 가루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차가운 생수를 섞어줘요. 그 양 조절하기 힘드신 분들 계시잖아요. 양 조절은 정말 하다 보면은 무조건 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이 사람의 직감이라는 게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아, 모델링팩 요 정도면은 잘 섞이게끔 물 조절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분명히 한 열 번 정도 사용하시면 드실 겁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 메디힐 제품이 섞임이 굉장히 좋아요. 이 정도 점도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앰플을 바르고 올리는 것도 굉장히 좋고, 앰플은 또 이제 다 사용하고 나서 후관리로 발라주셔도 좋거든요. 너무 많이 바르면은 앰플 위에서 모델링 팩이 미끄럼거리면서 좀 노란하기 십상이라서 어느 정도 흡수를 시켜주셔야 되고, 좀 양 조절도 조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고 바로 모델링 팩을 올려줍니다. 모델링 팩 스파츌라가 굉장히 하드한 타입이라서 올렸을 때 불편하지 않고 각을 세우지 마시고 그냥 바르기 정말 편해요. 눕혀서 그냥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모델링 팩 바르실 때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어떻게 그렇게 이쁘게 발라요? 해요. 근데 모델링 팩은 이쁘게 바르는 거는 솔직히 본인이 봤을 때 만족도가 높을 뿐이지, 제일 중요한 거는 이쁜 것보다는 피부에 빈틈없이 발라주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와, 근데 쿨링감, 이 와중에 쿨링감 대박이다. 저번에 사용 처음 했을 때부터 느꼈던 건데 메디힐 쿨링감 정말 좋아요. 면적은 넓은 손부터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어, 언니는 많이 사용해봤으니까 쓱쓱이 말이 되지만 저는 많이 사용 안 해봐서 쓱쓱이 안 돼요 라고 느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 메디힐 제품이 일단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발림성도 너무 좋고 스파츌라가 굉장히 편해요. 정말 하드하고 딱딱해서 피부 면적에 완전 비례하게끔 붙인 다음에 그냥 쓱쓱 발라주시면 돼요. 코는 이렇게 세워서 위로, 잔여물을 코 옆쪽으로 내려줍니다. 이게 모자르면은 끝에다 이렇게 묻혀주시고 이렇게 쓸어내리듯이 굴곡에 맞춰서 이렇게 지금 다 발라줬는데도 안쪽에 팩 양이 진짜 꽤 많이 남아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안쪽에 아주 넉넉한 빈틈까지 다 채우고도 남을 정도로 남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십 분 정도 지난 상태라서 팩을 좀 떼어내려고 하는데, 물에 적신 타월 같은 거나 이렇게 패드가 있으면은 패드를 겉면에다가 살짝씩 발라주게 되면은 수분을 머금으면서 떼어낼 때 깨끗하게 좀 떼어내실 수 있어요. 오, 보이세요? 제가 이렇게 패드를 살짝 묻히긴 했으나 떼어낼 때 이렇게 얇은데도 잔여물 없이 깨끗하게 떼어내져요. 제가 메디힐 모델링 팩은 정말 많이 사용했지만 떼어낼 때 다른 제품들보다 확실하게 좀 잘 떼어내는 것 같아요. 보이세요, 여러분들? 얼굴 그냥 지금 완전 생인데도 깨끗하게 지금 떼어냈을 뿐더러 지금 진정도 굉장히 잘 된 게 육안으로도 붉은기가 많이 개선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잔여물은 이런 식으로 남습니다. 아 근데 진짜 피부 밝아진 거 여러분들 눈으로 보이시죠? 이렇게 일 회 사용만 해줬는데도 붉은기가 이렇게 잘 잡히고 사용하고 난 뒤에 촉촉함도 정말 좋아요. 이제 정리해서 보자면 메디힐 제품은 일단 섞을 때 섞임성 너무 좋고 발림성, 발림성도 육안으로 보셨듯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바르기도 정말 편해서 초보자분들이 바르기 정말 편하실 것 같고 떼어냈을 때 잘 떼어내는지도 모델링팩 정말 중요한데 보시다시피 떼어냈을 때 정말 잘 떼어지고 발랐을 때 쿨링감은 정말 말해 뭐해요, 여러분들. 그리고 사용감 자체도 너무 편리하고 마지막으로 재구매율이 있냐 없냐잖아요. 저는 제 돈 주고 구매해서 사용합니다. 왜냐면은 라인이 정말 많아서 오늘 내가 피부 상태가 어떤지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정말 범위가 넓기 때문에 골라서 사용하는 재미도 있을 뿐더러 오늘 피부 타입에 맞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재구매율도 정말 높아요. 제가 그리고 영상 쭉 끝나고 나서 마지막에 올리브영에서 판매율까지도 비교를 해봤거든요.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제품은 정말 사용해보고 싶었던 제품이에요. 토리든 제품. 피부 유튜버와 함께 만든 제품이라니 너무 궁금하잖아요. 제품 라인은 총 두 가지 타입으로 나와 있어서 파란색이랑 이렇게 초록색 있는데 저는 시카 타입으로 구매해서 왔습니다. 겉에 있는 스티커를 떼어내면 구성품은 모델링 팩을 개어낼 수 있는 팩통, 모델링 팩 가루, 모델링 팩 스파츌라. 이 스파츌라는 조금 특이하게 되어 있네요. 보시면은 위쪽은 조금 얇은 투명한 감이 있으면서 얇게 마무리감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 불투명한 부분은 좀 단단한 재질이에요. 이렇게 약간 휘어지는 듯한 느낌으로 좀 용이하게 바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토리든 브랜드가 여러분들 히알루론산을 이용해서 제품을 많이 만들거든요. 저는 토리든 라인을 전 제품을 다 쓸 정도로 토리든 정말 좋아해요. 요즘 제품들 중에서 정말 수분 그리고 히알루론산을 주된 성분으로 사용을 하면서 수분감을 정말 확실하게 넣어줄 수 있는 제품 라인들 중에서는 저는 토리든 제품이 정말 제일 좋더라고요. 패드부터 앰플, 클렌징 폼, 크림까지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양은 충분하게 육안으로 봐도 꽤 되고 섞임성이 어떤지 봅시다. 스파츌라가 잡았을 때 그립감이 위쪽에 손잡이 있는 부분이 얇아서 섞을 때도 좀 편하게 섞을 수 있고 손등 테스트 발림성 좋습니다. 피부과 출신인 분이 만들었기 때문에 팩볼도 동그랗게 일부러 이렇게 제작을 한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발림성도 오! 너무 좋은데요? 오! 스파츌라가 좋은 것 같아요. 스파츌라가 일단 발랐을 때 오, 너무 편하게 발려서 진짜 초보자분들이 바르기 정말 좋겠다. 쿨링감도 올렸을 때 역시나 좋아요. 근데 와 정말 쿨링감 대박인데? 할 정도는 아닌데 여러분 발림성은 이 스파츌라 역할도 좀 톡톡히 좀 보는 것 같고 이렇게 굴곡진 부분도 바르기 정말 좋네요. 아무래도 이 모양 자체가 피부과에서 쓰는 모델링 팩 스파츌라랑 정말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바르기 제가 더 편해서 잘 바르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모양이 최적화된 모양이긴 해요. 그래서 발랐을 때 이렇게 잘 바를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이 발림성 너무 좋은데요? 발림성 어떻게 이렇게 좋게 만들었지? 이렇게 그냥 쓱쓱쓱쓱쓱쓱 <laughs> 발랐는데도 밀착감도 너무 좋고 양도 좋습니다. 두껍게 좀 더 올려볼게요. 이 정도 양이 남을 정도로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너무 좋다. 수분감도 어느 정도 많이 가지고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 팩볼 자체가 원래 저희가 쓰는 것처럼 동그랗게도 만들어서 긁어낼 때도 너무 편하고 위쪽에 가 라인에다가 이렇게 긁어서 스파츌라로 떠서 사용하기도 너무 좋네요. 지금 떼어내기 직전인데 어느 정도 조금 쿨링감은 남아있는 상태예요. 오! 좋은데? <laughs> 너무 잘 떼어내진데요? 잔여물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토리든 제품의 섞임성은 섞였을 때 정말 부드럽게 잘 섞이고 발림성 같은 경우에는 육안으로 보셨듯이 발림성이 정말 너무 좋았고 떼어냈을 때 잘 떼어내는지는 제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제품들 중에서는 일 등이에요. 쿨링감 자체가 어느 정도로 유지가 되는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떼어내기 직전인데도 어느 정도까지는 강하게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좀 남아있다. 사용감은 말해 뭐해 정도로 진짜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너무 좋아요. 스파츌라가 너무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정말 편하게 바를 수 있더라고요. 재구매율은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 수분 라인도 한번 구매를 해서 사용해보고 싶어요. 세 번째, 린제이 제품 사용해볼게요.
이
린제이 제품은 여러분들 이제 각각 브랜드들마다 모델링 팩이 지금은 정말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모델링 팩들이 브랜드마다 나오기 전에는 린제이 모델링 팩 저도 진짜 많이 사용했거든요. 모델링 팩 종류도 정말 많고 린제이 제품들 라인들 중에서 약초가 들어가 있는 라인이 있어요. 정말 좋아해서 한 일 년 넘게 그리고 계속 꾸준히 비워낼 때마다 구매해서 사용한 제품이거든요. 뚜껑을 떼면은 이렇게 실링이 이렇게 마감되어 있어서 뜯어내면 되는데 아마 이거 뜯어내면 가루가 나올 것 같아서 조심히 뜯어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좀 조금 뜯어낼 때 뻑뻑하네요. 진짜 진짜 안 뜯어내진대요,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이거 불량인 것 같아요. 이제 안쪽에 보시면은 가루 타입 팩이 들어있고 이렇게 팩통 안에 한꺼번에 들어있네요. 스파츌라가 계량 스푼이 들어있는데 계량컵 십 밀리리터로 일곱 번에서 여덟 번 정도의 물을 안쪽에 넣은 다음에 섞어내면 된다고 하는데 저는 여기 안쪽에다가 일곱, 여덟 번 하는 게 더 귀찮을 것 같아서 잘 사용 안 하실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도. 난 차라리 여기다가 눈금선을 만들고 이 계량컵을 없애고 좀 더 스파츌라를 넓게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작은 스파츌라로 사용하기 얼마나 용이한지 제가 발라볼게요. 제가 앞전에 사용했던 메디힐 제품이나 토리든 제품보다 물 양이 더 많이 사용되는 느낌이 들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스파츌라가 짧고 계량컵이 있는 쪽으로 손잡이를 쓰다 보니까 손이 아프다? 이런 불편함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발랐을 때 이 정도 텍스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렇게 콕콕콕콕 박혀있는 원물도 보이시죠? 쿨링감 역시 쿨링 제품이라서 그런지 너무너무 좋고, 근데 스파츌라가 너무 아쉬워요. 스파츌라가 너무 작아서 피부에 발랐을 때 조금 불편하네요. 그래도 좀 넓어야지 양 조절하기도 편할 거고, 그리고 많이 바를 수 있어서 빨리 바를 수 있어서 마르기 전에 바를 수 있거든요. 발림성은 역시나 좋습니다. 대신 발랐을 때 이렇게 좁은 구간은 스파츌라가 작다 보니까 바르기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다 바른 상태인데 양은 진짜 널널해요, 여러분들. 안쪽에 팩 양 보이세요? 이거 쓸어내면은 볼 한쪽은 거뜬히 바를 수 있는 양 정도 남아있고 양은 진짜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십 분 정도 좀 더 지난 상태인데 여러분들 쿨링감이 역시 린제이 쿨링 제품이어서 그런지 쿨링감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잔여감이 많지 않고 잘 떼어내졌어요. 떼어냈을 때 피부 안색이 확 밝아진다 이런 느낌보다는 내가 쿨링감에 좀 더 집중해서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인 제품이에요. 린제이 모델링 팩도 총평을 내리자면은 일단 섞임은 너무너무 부드럽게 잘 섞였고, 발림성 같은 경우에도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잘 발렸어요. 그래도 앞전에 있는 제품보다는 조금 아주 정말 미묘하게 조금 조금 덜 발린다 느낌? 그리고 떼어냈을 때 잘 떼어내지는지는 역시나 잘 떼어내지고 잔여물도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쿨링감은 아무래도 린제이 모델링 팩 라인들 중에서 제가 쿨링감이 있는 제품을 선택해서 그런지 쿨링감은 너무너무 좋아요. 말하고 있는 지금까지도 쿨링감이 계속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여름철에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사용감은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파츌라 같은 경우에도 초보자분들은 또 바를 때 빠르게 바르는 게 굉장히 힘드실 수 있거든요. 근데 스파츌라 면적이 좁다 보니까 빠르게 많은 면적을 바르지 못해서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 조금 힘드실 것 같고, 재구매율은 역시나 있습니다. 린제이 제품은 여러 가지 타입 라인들별로 출시도 되어 있을 뿐더러 내 피부에 맞게 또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아무래도 모델링 팩 역사가 조금 깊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믿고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도 볼 수도 있어요. 제가 말한 진정 약초 제품 있죠. 진정 약초 제품도 이렇게 컵용으로 올리브영에 판매를 해요. 여러분들도 한 번쯤 사용해보시면 너무 만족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제가 진짜 이 제품 너무 사용해보고 싶었거든요. 달바 제품. 달바 제품 일 회에 만 삼천 원이에요, 여러분들. 얘를 제가 출시가 되고 나서 유튜브나 뭐 인스타나 홍보를 굉장히 많이 해서 사용해볼까? 아, 사볼까? 라고 생각해서 여러 번 눈여겨봤었는데 가격대가 선뜻 손에 집히는 가격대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할인을 받아서 제가 구매를 해왔고, 정가 삼만 구천 원에서 일 회에 만 삼천 원이고 이 제품이 올리브영 기획으로 판매하는 제품인데 아무래도 올리브영에는 항상 어느 정도 세일은 들어가잖아요. 세일 기간 때 좀 노려볼 만한 제품일 것 같아요. 이렇게 일제가 총 네 개가 들어있고 이렇게 이제도 네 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달바에서 직접 만든 고무 팩볼이랑 스파츌라로 들어있습니다. 이 스파츌라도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제품처럼 조금 손잡이도 길게 나왔고 이 그립감이 이렇게 곡선이 만들어져 있는 거 보니까 아마 바를 때 좀 용이하게끔 개발을 하신 것 같은데 제가 발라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 팩볼 너무 이쁘다. 하얀색이라서 팩볼 뭔가 되게 고급스럽다. 하는 장면 보여드릴게요. 모델링 팩이랑 다르게 완전히 크림 타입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완성되어 있는 모델링 팩을 보는 듯한 느낌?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이 일제 크림 베이스에는 콜라겐수랑 프로틴 성분이 들어가 있대요. 그 다음에 이제를 섞어주면 되는데 이제는 세럼 부스터로 화이트 트러블 성분이 들어가 있고 여덟 가지 비건 오일 성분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고급스러운 향이 나요. 일단 이 두 개를 빠르게 섞어볼게요. 섞어냈을 때 일반 가루 타입의 모델링보다는 조금 섞어냈을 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뭔가 이 일제랑 이제가 크리미하게 완전히 섞인 듯한 느낌이 들지 않고 물과 기름이 만난 느낌처럼 섞이더라고요. 올렸을 때 약간 크림 타입의 뭔가 젤을 바른 듯한 느낌? 젤 바른다 느낌이 제일 비슷한 것 같아요. 무엇보다 향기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쿨링감에 집중하는 제품보다는 약간 성분에 집중을 하고 비건 제품에 포커스를 두고 관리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저는 크림 타입이라서 바르기 더 편할 줄 알았는데 뭔가 가루 타입보다 조금 바르기 조금 더 불편하다 느낌? 지금 달바 제품을 피부에 올리는 게 두 번째예요. 방금 전에 사용도 했었었는데 너무 덕지덕지 발려서 내가 잘못 바른 건가 싶어서 지금 두 번째 바르는 건데 약간 이 크림 타입의 특징인 것 같아요. 크림 타입들은 약간 발림성들이 다 이런 것 같더라고요. 약간 생크림 바른다 느낌보다는 굳은 젤을 바르는 듯한 느낌? 양을 아주 도톰하게 바른 상태고 이마는 살짝 얇게 발랐거든요. 양은 딱 떨어질 정도예요. 전체적으로 딱 용량에 맞게 계량되어 있는 양 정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획되어 있는 스파츌라도 뭔가 조금 말랑말랑해서 단단하게 좀 바르기 조금 불편했다? 라는 점은 있었어요. 크림 타입 모델링 팩은 수분감이 어느 정도 함유가 되어 있어서 가루 타입보다는 방치하는 시간이 좀 길거든요. 지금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방치를 해달라고 설명란에도 적혀 있어요. 크림 타입 같은 경우에는 떼어냈을 때 뭐 말해 뭐해요, 여러분들. 너무 깔끔하게 떼어지고 떼어내면은 여러분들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아직까지도 모델링팩 껍질에 수분감이 가득 남아있어요. 어느 정도 살짝 정도로 잔여감이 남아있고, 와, 피부 만졌을 때 오, 촉촉함이 다른 제품들보다 확실히 뛰어나게 좋아요. 만졌을 때 이 느껴지는 수분감 여러분들 보이시죠? 형광등에 비치는 이 수분감들 보이시죠? 이 달바 모델링팩 같은 경우에도 섞임은 조금 불편하다? 이 정도 느낌? 발림성 같은 경우에도 일반 가루 타입들보다는 발릴 때의 부드러움은 훨씬 좋으나 깨끗하게 발린 듯한 느낌의 표면적인 느낌이 들진 않더라고요. 떼어냈을 때는 역시나 크림 타입의 모델링 팩이다 보니까 역시나 잘 떼어졌고, 쿨링감은 달바 제품도 쿨링감의 주된 목적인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차갑게 진정을 시켜주는 제품이다 이런 느낌은 좀 덜 받았고, 사용감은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잘 사용하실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구매율. 저는 재구매율은 약간 떨어질 것 같아요. 왜냐면 가격대도 다른 제품에 비해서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을 뿐더러 아직까지는 와, 확 땡긴다 이런 느낌은 들지 않았고 가격대에 비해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 물론 이 가격대가 그냥 달바라서 비싸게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가격대가 형성이 된 거일 거예요. 최저가로 지금 현재 기준에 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는데 그래도 뭔가 다른 제품이 있다면 전 다른 제품 선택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촉촉함이랑 이 결 광채 같은 경우에는 달바가 일 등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올리브영에서 제일 판매 많고 제일 인기 많은 모델링팩 네 가지를 사용해봤는데 쿨링감을 나는 제대로 한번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린제이 쿨 티트리팩을 추천드리고, 피부 타입별로 다 맞춰서 여러 가지 골라 쓰는 재미를 좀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메디힐 모델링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난 모델링팩이 정말 초보야. 나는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발랐을 때 엄청 불편할 것 같고 잘 못 바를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토리든 모델링 팩을 추천드려요. 스페셜 관리와 함께 난 정말 좋은 성분을 피부에다 한번 올려보고 싶어. 스페셜 관리와 함께 물 조절 필요 없이 좋은 성분으로 좀 촉촉하게 관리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달바 제품 추천드려요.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판매량 순으로 보자면 오늘 기준으로 일 위는 메디힐 모델링 팩. 메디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사러 갔을 때도 어느 제품이 제일 많이 판매가 돼요 라고 여쭤봤을 때도 메디힐 제품이 정말 많이 판매가 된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제 쇼츠를 보고 구매를 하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과 함께 마음 한켠에 약간 뿌듯함이 좀 있더라고요. 메디힐 모델링 팩이 온라인몰에서도 일 등, 이 위는 린제이 모델링 팩, 삼 위는 달바 제품, 마지막 사 위는 토리든 제품이에요. 이렇게 일 위부터 사 위가 판매량 순위이고 제가 사용했던 네 가지 제품 모두 다 몇 가지 포인트들이 조금 불편하다 정도였지 군더더기 없이 사용감은 모든 제품 다 너무 좋았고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판매량을 제가 좀 보니까 소비자분들께서는 여러 가지 타입이 많이 라인이 나와 있는 브랜드를 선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사용했던 네 가지 제품, 뭐 효과, 성분, 뭐 쿨링감, 사용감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한번 보신 다음에 구매하시기 전에 참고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소신발언한 미래의방이었습니다. 다음 영상과 쇼츠가 궁금하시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영상 여러 번 뜨는데도 구독이 아직까지도 안 누르신 분들이 분명 있으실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보셔서 더 빠른 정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또 만나요. 안녕!